주요 경제지표 통해서 시장 전망해 보겠습니다. BS투자증권 투자전략부 홍순표 부장 나와 계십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중국의 4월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 지수가 전달에 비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중국 제조업 경기 둔화 더 명확해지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어제 그 코스피 시장을 바라본 투자 심리에도 좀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어제 같은 경우도 코스피 장 초반에는 어느 정도 1960포인트 선에서의 지지력을 보여주기도 했었지만은 결국 HSBC의 제조업 PMI 지수가 그 확정치가 부진하게 나타나면서 결국은 코스피 1950포인트 선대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인 바가 있습니다.
예. 네. 예.
사실 최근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주요국들의 경제 지표들이 대다수 부진하게 나타난 점이 코스피의 부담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지리적으로도 또 우리나라 수출에 있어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국의 제조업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신경 쓰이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HSBC 이전에 중국 통계국이 발표한 4월 제조업 PMI 지수를 보더라도 중국 제조업을 비롯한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중국 통계국의 4월 제조 PMI 지수 같은 경우 50.6%로서 작년 10월 이후에 7개월 연속 일단은 기준선 50포인트 선 이상을 기록하면서 중국 제조업 경기가 꾸준히 중국 경제의 회복 기대감을 지지해주고 있다는 점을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4월 제조 PMI 지수는 전월치 50.9%와 시장 예상치인 50.7%를 하회한 수치고요. 결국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중국 경기 회복 속도가 느리게 진행되고 있음을 시사하면서 일단 중국 경기에 대한 기대감 강화되기 쉽지 않은 상황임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05년부터 작년까지 작년도 4월 수치에 비해서 올해 4월 중국 제조업 PMI 지수 수치는 가장 낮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과거 10%를 웃돌던 중국의 고성장세가 점차 하향 안정화되고 있음을 의미하는 시그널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4월 제조업 PMI 지수의 하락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세부 항목별로 본다면 신규 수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지난 4월 신규 수주 지수는 전월에 52.3%에서 51.7%로 하락하면서 제조 PMI 지수의 그 전월 대비 하락에 대략 마이너스 0.18%포인트 정도 기여했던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신규 수주 같은 경우는 여전히 기준선을 상회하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제조업 PMI 지수가 기준선을 하회할 가능성을 그만큼 낮춰주기는 했지만 작년 11월과 또 올해 3월과 같이 52% 수준에서 추가 상승의 한계를 보이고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향후 중국 제조업 PMI 지수의 빠른 개선을 기대하기는 다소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또 수출 수주가 1개월 만에 다시 기준선인 50% 선을 하회한 점도 중국은 물론이고 글로벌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을 상당히 높이는 대목이라고 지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 우리나라 산업과 워낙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까 전망을 해봐야 될 텐데요. 이렇게 제조업 지수가 부진하다라는 점을 고려한다라면은 중국 경제에 대해서 지나쳐로 좀 낙관적으로 기대감을 갖기에는 좀 어려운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단기적인 관점부터 말씀드리면 그 중국의 그 제조업 경기에 대한 둔화, 뭐 이런 우려감, 일단은 앞서서 HSBC에서 이미 부진한 제조업 PMI 지수를 공개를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코스피를 비롯한 글로벌 증시가 느끼는 부담감은 어느 정도 선반영되었다라는 그런 판단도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더욱이 중국 제조업 지수의 부진을 초래했던 신규 주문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이고 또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IT를 비롯해서 또 비철금속, 또 플라스틱, 합성섬유 산업 등의 신규 주문이 유지 또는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일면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제조업 신규 주문이 전월 대비는 하락했지만 방향성에 있어서는 여전히 부정적이지는 않다라는 그런 판단이 가능한데요.
예.
즉 중국 제조업 경기의 회복 속도보다는 일단 회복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 좀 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신규 수주가 작년 10월 이후에 7개월 연속 확장 국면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향후 중국 제조업 생산 활동이 여전히 긍정적인 추이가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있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출 주문 지수가 1개월 만에 기준선을 하회를 한 점, 올해 1, 4분기 중국 GDP 성장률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중국 경제에 대한 수출의 중요도를 감안한다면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출 주문 지수의 추세적인 흐름이 작년 8월에 49.6%를 저점으로 일단은 점진적으로 상승 흐름을 연출을 하고 있고요. 중국 전체 수출 중에서 대략 15% 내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2, 4분기를 전후로 대외 수요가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수출 주문 지수의 반락에 대한 과대한 우려는 어느 정도 경계할 필요가 있고요. 수출 주문 지수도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회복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의 인플레이션 정도를 감안하더라도 대내적인 수요도 일단은 어느 정도 개선될 여지는 아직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소비자 물가에 대해서 분명한 선행성을 보여주고 있는 구매 물가 지수, 그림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겠는데요. 지난 4월에 40%대에서 전월보다 무려 10.5%포인트나 현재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중국 경제 내 물가 압력이 안정적인 수준에서 유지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따라서 당분간 통화정책이 경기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은 확연히 낮다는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중국 제조업 경기는 대외 수요가 제한적이지만 대내 수요에 의해서 완만하게나마 회복 흐름을 이어갈 수 있고 또 2, 4분기를 전후로 해서 대외 수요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개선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중국 경기 회복 흐름은 2, 4분기를 전후로 해서 다시 강화될 가능성은 충분히 중기적인 관점에서 시각을 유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일단 제조업 경기 회복 속도에 대해서는 둔화된 것이 맞지만 회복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BS투자증권 투자전략부 홍순표 부장의 설명 들어봤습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